수능특강 영어 사 강의 오 번. Educational institution에서 교육기관, that부터 associate with까지가 교육기관 수식하고 that은 관계대명사 주격. Be associated with 관련이 있었다. 최근에 경험했다. 어, particularly 특히 traumatic 충격적인 시간을 when 이하가 앞에 있는 time 수식하고 credibility는 신뢰성, 행정부의 신뢰성이 지금 was questioned 의문시된다. faculty 교수와 직원에 의해서 was questioned 해서 지금 수동 들어갔죠. 컨설턴트는 상담가고 was questioned 지금 수동 들어갔고 be associated 수동 들어갔고 관련됐고 were interviewed 인터뷰 받았다 수동 들어갔죠. facilitate는 용이하게 하다, 쉽게 하다. spoke of는 뭐뭐에 대해서 이야기하다. of 전치사기 때문에 뒤에 지금 ing 필요한 구조적 변화를 신뢰 문, 어, culture 문화를 만들기 위한 변화, 구조적 변화에 대해서 말했다. 그 다음에 관계대명사 whose 다음에는 뭐가 오냐면 명사 오고 whose 다음에 어떤 문장 온다? 완전한 문장 온다. whose 이하가 앞에 있는 컨설턴트 수식. 이렇게 되고 attitude 태도가 was that은 기나 것 has nothing to do with는 관련 없다. 신뢰와 관련이 없다. relationship이 주어고 based on이 relationship 수식하고 여기 goodwill까지가 그러니까는 상호 존중과 호의의 좋은 뜻의 그 분위기를 기반으로 한 개인 간의 관계가 are what 것이다. 왔다 하면은 무슨 문장? 불완전한 문장. 만든다. 신뢰 문화를 만든다는 것이다. As는 뭐뭐로서, outstanding은 뛰어난. As는 뭐뭐로서, outstanding은 또 뛰어난. 어, 그 다음에 that은 기나 것 이렇게 되고 opt는 선택하다, 고르다. 그러면 해석 보면은 음, 자, 내가 함께 일했던, 내가 관련돼 있었던 한 교육기관은 최근에 충격적 시간, 행정부의 그 신뢰성이 교수진과 스태프, 직원에 의해서 의문시 되어지는, 신뢰가 question 되어지는 굉장히 충격적인 시간을 내가 일했던 그 조직은 went through, 경험했다, 최근에.
다양한 조직의 상담가들이 인터뷰했다. 그 치료 과정을 지금 충격적 시간을 보내고 있으니까 그 치료 과정을 좀 facilitate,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인터뷰가 되었대요. 상담가들이. 대부분의 상담가들은 필요한 구조적 변화예요. 신뢰의 문제를, 문제를 아, 신뢰의 분위기를 만들기 위해서 구조적 변화를 해야 된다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 기관은 마침내 컨설턴트, 상담가인데 그 태도가 조직의 구조는 신뢰와 관련이 없다라는 그 태도의 상담가를 고용을 했단 말이죠. 개인 간의 관계인데 상호 존중과 좋은 뜻의 분위기를 기반으로 한 개인 간의 관계는 신뢰의 문화를 만든다. 뭐냐면은 조직의 구조와 신뢰가 관련 있는 게 아니라 상호 존중과 goodwill의 분위기 속에서의 그 관계가 신뢰를 만든다는 것이다. 당신은 학교의 일원인데 뛰어난 명성이 있는 학교의 일원으로서 당신은 일을 할래요? 아니면 work, 일할래요? 뛰어난 개인의 그 그룹으로서 일을 할래요? Many times, 자주, 여러 번 이 두 가지 특징들. 그러니까 뛰어난 평판이 있는 학교나 아니면 뛰어난 개인들이 있는 그룹, 사람이냐 그룹이냐, 사람이냐 조직이냐, 이 두 가지 특징들은 go together, 함께 이렇게 가. 하지만 만약에 우리가 choice, 선택을 해야 되죠. 나는 믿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뛰어난 개인들과 함께 일을 할 거라고 나는 믿는다. 그럼 이거는 그냥 뭐 적극 참여하라 아니고 복지정책 아니고 자문위원 자진 아니고 신뢰문화 계속 들어갔고 개인 간 관계 이 얘기죠. 그러니까 답은 오 번.